인게임 이벤트를 아무리 생각해도 찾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내가 빠가라서 그래. 빠가라서 그냥 룰렛 돌려서 치킨 기프티콘 뿌리고 싶은데 참가하실? <laughs> 지금부터 제가 이거를 추첨을 할 거예요. 가자! 이렇게 하면 됐지? 됐나? 좋아. <laughs> 치킨 또는 피자 원하는 걸로 드릴게요. 32분, 40분까지는 이게 안 되려나? 다른 분들은 뷰봇이었던 거야. 아까 <laughs> 90분인가 계셨던 것 같은데 다른 분들은 역시 뷰봇이었구나. 절반도 안 살아있어. <laughs> 절반도 안 살아있어. 이제 마감. 마감! 42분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이제 3분 드릴 거거든요. 오늘 행운의 숫자는 3명이니까 일단 12월 13일이니까 일단 13일. 13일. 오늘 좋아. 13번 당첨. 13, 그리고 27, 그리고 4, 그리고 존버의 왕 할까? 그리고 42 할까? 13, 27, 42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41이 더 재밌지 않냐고? 근데 그거 너무 억울하잖아? 42가 너무 억울해서 나는 그냥 존버의 왕을 드리는 게 좋다고 생각해. 그 맛으로 이거 가차를 하는 거라고? 좋아. 아, 좋아, 좋아. 공감. 그러면은, 그래, 이제 저 사람도 42다. 좋아. 13, 27, 41 간다. 42번 존버의 왕은 어쩔 수 없지만 꽝입니다. 추첨, 스타트. <clears throat> 아이구야.
소어를 책으로 배움.
소어를 책으로 배움. 님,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탈락. 1바, 광탈, 팡탈. 자, 2바 갑니다. 허당명식.
허당명식.
<laughs> 허당명식님 2바, 광탈. 탈락. <laughs> 팡탈. 가자. 14분의 1을 뚫는 자. 간다. 오, 오늘의 운 있는 사람. 아, 제발 누굽니까? 임나래, 제발. 임나래! 제발! 임나래!
세미시스.
아유, 세미님! 아유, 수고? 축하합니다.
과연.
아유, 축하해요, 세미님. 축하, 축하, 축하.
이어.
14분의 1을 뚫은 사나이. 축하합니다. 아유.
과연 두구두구 누굽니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야!
깡키.
깐키. 이건 이거대로 꿀잼이구만. 아이고, 당첨 축하합니다. 야, 이제 진짜로 오늘의 운업진 40번. 에이, 설마 나겠어? 아이, 설마. 지금 남아있는 사람 누구야? 은명, 임나래. 야, 나 뭐야? 응원하는 역할까지 3명이야? 야, 3명 대결이야? 이게 3분의 1이네. 내가 여기까지 남아있다고? 와, 내가 여기까지 남아있냐? 40번 운업진 갈게요. <clears throat> 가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만 아니면 돼. 제발. 아, 진짜.
임나래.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운업진이네. 나는 진짜로 운업진이야. 내 이벤트 하면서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거든요. 운업진 중에 운업진이 나 같은 애를 보고 말하는 걸 거예요. 아유, 정말. 자, 이제 다 왔어요. 결승전입니다, 선생님들. 자, 이제 서로 둘이 물어 뜯어라. <clears throat> 이게 인생이란 이런 거야. 쓴맛도 있고 단맛도 있고요. 오늘의 단맛은 갑니다. 운명이냐? 응원하는 역할이냐? 간다, 가자. 누굽니까? 당첨자는? <clears throat> 역할님?
응원하는 역할.
아유, 축하합니다. 치카, 치카.
멍멍 으르렁.
은명님 어떡해. <laughs> 은명님 어떡하니? 존보이 왕님. 아유, 아쉽습니다. 아무튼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한테 방송 종료하시면 치킨이나 피자 둘 중에 먹고 싶은 거 말씀 주세요. 그러면 제가 원하시는 걸로 쏴드릴게요.